백수로 월 300 받기, 직장인의 30을 버는데 11조를 내야 돼요.
아니 근데 가족 부양을 해야지 30으로 어떻게 가요?
하하. 하이마운틴 안녕하십니까. 하이마운틴의 인영입니다. 오늘 또 여러분들을 만나게 됐습니다. 오늘 주제는 나는 십일조 내는 게 아까운 적이 있다. 십일조, 이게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면은 많이들 들어보는 또 단어잖아요. 십일조 뭐죠?
저는 개인적으로 십일조는 제 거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오,
내 돈이 아닌 돈.
오케이.
수입이긴 하지만 사용할 수 없는 돈이라고 사실 처음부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약간 사채를 쓴 느낌인가요, 그러면?
죄송해요. <laughs>
사실은 제가 제 능력으로 벌었다고 생각하면 아까울 것 같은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제가 이런 직장을 얻게 해주시고 수입을 얻을 수 있게 해주신 거라고 생각해서 감사의 표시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 게 마음이 편하지 않나.
아, 그쵸. <laughs> 마음이 편하죠. 십일조 꼭 내야 합니까?
네, 합니다. 냈을 때 오히려 더 풍족함이 항상 그 축복으로 왔고, 제가 조금이나마 미루고 제가 놓치고 있었을 때 항상 구멍이 생기더라고요.
오.
이상하게.
십일조가 그 특정 한 사람의 사리사욕을 위해서 쓰인다고 생각했으면 아까웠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제가 내는 십일조가 하나님 아버지의 왕국을 위해서 쓰인다는 것을 믿고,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을 위해서 쓰인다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더 기꺼이 낼 수 있지 않나?
이제 사회생활을 많이 하고 점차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거 지켜야 되나? 이거 또 조금 월급이 늘었어요? 그러면 나 이것도 내야 되나? 자꾸 부담이 커져요. 저는 이제 그걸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 되지만 계속 질문이 찾아오더라고요. 근데 나와의 진짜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이다. 내가 이 정말 작은 부분에서 어떤 표현을 하는 것이지 않을까.
결론적으로는 좀 단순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생각이 들 때 그런 게 딱 수입이 들어왔을 때 그냥 둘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일단 보내고 보는 거예요. 얼른 이거를 내야겠다는 느낌이 확 들었어요. 그렇지 않으면 내가 못 낼 수도 있겠구나.
아마 신혼 1년 차였을 거예요. 처음 크리스마스를 맞는 날에 돈이 정말 한 푼도 없었어요. 그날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 날 어떤 가족이 문을 뚝뚝뚝 하면서 들어오시더니 저희한테 캐나다에서 온 가족이라고 캐롤송을 막 불러주시면서 이제 산타 할아버지 얼굴이 딱 박혀있는 선물 박스 하나를 딱 주고 가셨어요. 근데 거기에 한 500불이 들어있었어요. 500불. 그러니까 50만 원인 거예요. 그 돈으로 사실은 집값의 일부가 해결이 됐어요. 어떻게 보면 십일조를 거기에서 사실 50불을 떼서 줄 수도 있었겠지만 저희는 그걸 어떻게 했냐면 한인 그 아기를 키우고 계신 집들 있잖아요. 그 집에 그 선물을 다 사서 다 이렇게 문 앞에다 이렇게 걸어주고 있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십일조를 따로 낸 건 아니지만 우리가 그 받은 것에 대한 감사함을 다른 사람에게 어떤 돌릴 수 있는 그런 기회로 했던 것 같거든요. 네, 꿈이 있어요. 나중에 제가 살던 그 집에 저희 아이들이랑 같이 방문을 해서 똑같이 하고 싶은 소망이 있어요.
거기가 어딘지 몰라도 저도 한번 살아보고 싶네요.
네.
어우, 저는 그 돈 옆집 살겠습니다.
근데 사실 십일조를 내든 내지 않든 어쨌든 돈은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뭔가 풍족하진 않아요, 항상. 아직 제가 사회초년생이니까. 근데 그런 부분들이 뭔가 십일조를 냈다고 해서 당장의 어떤 경제적인 이익을 더 받는다든지 더 뭔가 보이는 축복들을 얻는 느낌보다는 저희 마음인 것 같아요. 10분의 1만큼 주님께 드립니다.
진짜 부자이신 분들 있잖아요.
네.
부자이신 분들은 저분은 그럼 십일조를 얼마나 내실까? 이 생각을 맨날 가끔 이렇게 지나치다 보면은 이렇게 하게 되는데 저분은 정말 10분을 잘 내실까? 근데 이런 생각들조차도 가끔은 쓰잘데기 없더라고요. <laughs> 나나 잘하면 되지 이러면서.